라인 개못하는데?
라인 유저가 아니라서 너 못해 라인을.
아, 이분 라인 유저였네. 보라님이.
꼬라지 하고 오니. 꼬라지 하고.
라인 유저였어.
아나 두 시간 했어? 어, 야, 메르시 못 먹었을 텐데, 얘. 춘바야, 넌 힐딱이네.
네, 형.
루시하는 게 낫지 않냐, 근데?
나 메르시 승률 육십, 육십칠 퍼센트고 루시우 승률 삼십칠 퍼센트인가 그래.
어, 잠만, 잠만 기다려봐. 나, 어, 야, 나 솜브라 승률 구십일 퍼센트야.
어우.
근데 할 생각 없어. 공격 때 할 거거든. 할 거면.
호그, 호그 할까? 이바가 나.
야, 이대로, 이대로, 이대로. 아, 백 퍼센트야? 뭐, 식이네. 심해 승률 칠십 퍼센트. 나, 뭐, 적당히 했으면서 뭐, 높은 거 없나? 제나타 육, 제나타 육십구 퍼센트, 트레 오십오 퍼센트.
나 아나 옆에만 붙어 있어야지.
삼십 게임 했다고, 심해를? 오, 승률 삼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였는데.
메르시, 메르시 이 자리 개꿀 아닌가?
오, 이십팔 게임 했, 이십팔 게임 했는데. 오, 칠십, 어, 지기네.
아, 밀지마.
어디, 어디, 어디 자리?
아,
이 자리.
어디, 어디. 아, 거기.
여기, 여기.
근데 들키면 망하잖아, 거기. 왜 못 올라가, 저기를.
아, 왜 못 올라가?
자리는 좋은데, 우리 자리, 우리 자리야, 메이가 좀 문제.
에헤이. 숭이, 숭이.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오른쪽, 오른쪽.
아나야, 조심해, 아나 조심해, 아나 조심해. 솔자 거기 케어 안 돼, 케어 안 돼, 거기.
나 안 보여.
아이고. 라인 컷.
나이스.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반피야, 반피야, 위에, 위에, 반피야.
어, 뭐야.
윈스턴, 윈스턴 개피. 아, 머리 하다.
아, 아니, 힐러요, 힐.
어,
떴됐다.
이거 뺄까?
빼, 빼, 비마가, 비마가, 비마가.
빼죠, 빼죠.
메이 할까?
못 매겨요.
메이에, 솔저 메이, 솔저 메이에, 그냥.
자리아님,
솔저가 메이.
메이, 메이 누가 꺼내지?
솔저 메이에, 그냥.
그러져가지고.
뭐야.
나 간다.
야, 우리 힐러 잘린다.
나 가서 목표 못 봐.
목표 없어요. 힐 좀. 오호.
루슈 개피, 루슈 개피.
어, 나 부활 있어.
알았어, 알았어.
어, 근데 잘리셨네. 원숭이는 갑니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자리야 잔다, 자리야 잔다.
어, 거점, 거점, 거점 밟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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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묶었어, 다 묶었어.
아나 필.
우리 다 뒤졌는데?
야, 우리 망했는데 이거?
궁 좀 탔어야 했었나. 두두두두, 두두두두두.
아이고.
루시우로 비빈다.
솔저 반피.
자, 뭐야?
나 비비고 있어. 야, 우리 킬딸 생각해야 돼. 비빌 생각 말고.
솔 없어요.
오케이, 메이궁 나이스.
아이고.
나이스. 디바 얼었어, 디바 얼었어. 디바, 디바, 디바. 디바 포커싱해. 아이고.
아! 이 새끼. 아나, 아나 개피, 아나 개피.
보벼, 보벼.
루슈커. 윈스턴 개피.
야, 우리 트레 공 있다. 트레로 한 명만 자르자. 트레로 한 명만.
알았어. 깎게.
트레로 한 명 자르자.
아.
어, 아나 필이야.
아, 아깝다.
야, 우리 아나 공 있어. 괜찮아. 좀만 더 비벼. 나이스 디바. 천천히 들어가, 천천히. 토너먼트로 해서 그냥 저 죽을 때까지 다 먹히자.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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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나 좀만 있으면 궁 온다. 좀만 있으면 궁 온다.
야, 그냥 뽕 줘. 아무나 줘, 아무나 줘. 윈스턴 줘, 윈스턴, 윈스턴 줘. 그렇지. 한 명만 잘라, 한 명만, 한 명만.
오케이, 나이스.
제발.
야, 아나 반피, 아나 반피.
어, 잠시만.
내가 있다, 내가 있다, 내가 있다.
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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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필. 야, 아나 필.
와.
야, 우리 메이 들어가야 돼.
와.
메이 들어가야 돼. 제발 들어가.
아, 궁 있어, 궁 있어, 궁 있어.
뭐야, 이 벽.
제발, 제발. 야, 나 저 얼마 못 비벼. 나이스 디바 들어가고 메이 빨리 가, 메이 빨리 가, 메이 빨리 가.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그렇지. 한 명씩 한 명씩 차근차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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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 들어가.
좀만 더 비벼.
오케이.
나이스. 우리 메이 또 있어. 나 좀 있으면 비트 돌아.
안 돼, 라인이 비벼야 돼.
나 좀 있으면 비트 돌아.
나이스. 이거 개잘 들어갔다. 아닌가?
헬스, 헬스.
나이스. 나 비트 킨다.
오호요. 아.
디바컷, 디바컷.
구멍이, 구멍이. 너프, 너프, 너프. 들어요, 들어요. 궁 있어요. 궁 박으러 갈게요.
아, 목표 그머리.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있어. 야, 메이야 빨리 가. 메이야, 니가 제일 많이, 제일 많이 비벼야 돼.
아!
윈스턴아, 나 밀어줘.
Everything can be hacked, and everyone.
야, 아나 반피, 아나 반피.
나 비볐다. 아, 손보라.
키리야, 제발 네가 희망이야. 좀만 더 버텨. 디바 간다. Nice.
호호호호호.
Nice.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메이야, 빨리 가. 야, 우리 톤으로 가자. 그냥 톤으로, 톤으로, 톤으로. 한 명씩 가, 한 명씩. 그냥 우리 비벼서 추가 시간 막까지 뭔가. 제발.
어, 내가, 내가, 나 궁 있어.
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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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비벼, 비벼, 비벼.
야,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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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비벼, 비벼, 비벼.
어, 나이스 메이공, 나이스 메이공.
비벼. Nice. 메이고. Nice. 그렇지. 아, 야, 솔저 쫓겼어.
나 목표 온다, 내가 목표 온다. 목표, 목표, 목표.
목표 컷, 목표 컷, 목표 컷.
Nice, nice. 야, 야, nice. 한 명 잘랐어. 야, 뭐야 이거. 야, 튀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요.
Nice, nice, nice.
나 공 온다, 나 공 온다, 나 공 온다.
부쇼, 부쇼.
야, 막았어. 김어띠.
나 막았어. 이거 막았어.
Nice.
막았어.
성하나, 성하나, 와.
<laughs>
야, 버려, 버려, 버려.
쳤어요, 쳤어요. 리퍼 쳤.
좀만 빼, 좀만 빼.
안 돼, 라인이 어디가?
야, 근데 우리 respawn이 너무 좋았어, 근데.
아니, 아니, 리퍼 살려야 될 거 아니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야, 우리 나노리프로 이거 한번 막자 이제.
야, 나 돼지분수 육십육 퍼센트.
나노 언제 돼? 나, 나 비트 있다, 비트 있다. Nice.
튀어야겠다, 튀어야겠다, 튀어야겠다.
야, 야, 원숭이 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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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이 층.
아야, 아야.
원숭이, 원숭이 필이야, 원숭이 필이야.
원숭이 오, 오른쪽에, 오른쪽에.
나 잡았다, 나 잡았다.
야, 원숭이 굶겼다.
공 뺐어.
숭이궁, 숭이궁.
루시우, 루시우, 거점에 루시우.
슈카, 슈카, 슈카.
나 그냥 비트 낄게.
목표.
야, 야, 나도 써, 그냥 나도 써. 나, 야, 그냥 리퍼 궁 써. 되는 대로, 되는 대로, 되는 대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솔저 커.
갈라쇼 김어티. 갈라쇼 nice.
와, 메이공 지렸다.
그렇지.
아, 저 바꾸고 올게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이거 이김 진짜 나 울 거다.
아, 나 울고 싶다.
<laughs> 아, 개지렸는데, 근데.
아, 진짜. 이거 이김 울 거야.
라인 궁 있을 거야. 못 막아줄 수도 있어. 막아보자, 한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막자, 막자, 막자.
한번 끊었다.
아이고. 뒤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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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
상대 맥크리겠지.
야, 라인 커, 라인 커, 라인 커, 라인 커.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없어요. 맥크리 컷, 맥크리 컷, 맥크리 컷.
상대 맥크리 컷.
Nice. 야, 우리 사 대 육이야, 사 대 육, 사 대 육. 야, 우리 사 대 오 지금. 힐 들어간다.
하나 개, 하나 컷.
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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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뭐야, 이거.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이속 킨다, 이속 킨다. 디바만, 디바만.
야, 상대 망치 있어.
거점에 디바.
궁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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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원.
뭐야, 이게 누워? Nice. 우리 메르시 있어, 메르시, 메르시 궁 있어, 우리.
일님 뒤에 사려봐.
헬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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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프.
Nice.
와.
좀만 비벼, 좀만 비벼.
저 없어요, 저 없어요.
Nice, nice.
어, 나이스.
오, 이걸.
<laughs> Nice.